안녕하세요. 픽스터 단비입니다. 삼만 원의 행복 이 일차 토큰게임 하이로우 가자가자. 아, 이번 턴 늦었어. 다음 턴 들어갈게요. 블랙 A카드 퐁당도 끊기고, 일단 배당은 정배당으로 주긴 했는데 이번 턴은 올인 배팅 말고 절반 십, 십일 콩만 내, 에! 다음 턴 가야겠다. <laughs> K 블랙 카드 세 개. 아, 이번에는 줄 한번 타볼게요. 지금 아, 블랙이 보이긴 한데 강승으로는 보이지 않아서 블랙 적중. 저는 줄을 타면 줄을 타라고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줄을 한번 타긴 했는데 저는 이번에 레드로 꺾어볼게요. 십오 콩. 레드 적중. 구 카드. 자, 올인 배팅으로 가볼게요. 정배당 로우 배팅. 로우 적중. 구, 오, 삼. 이번에는 역배당이 조금 보여가지고 금액 조절 좀 할게요. 십칠 콩만 저는 역배당으로 가볼게요. 빨리. 아, 역배당이 아니라 복사 카드였네. 음, 복사로 나왔다. 올인 배팅 가봅시다. 올인 배팅 하이 정배당 배팅 하이 적중. 아, 아, 역배당 보이는데? 십 콩만 하이 가볼게요. 제발. 아, 정배당 좋네. 이렇게 나오면 금액을 올려야겠는데? 자, 삼십, 아, 사십 콩 가자. 하프 배팅. 자, 이번에 레드로 가봅시다. 지금 둘 하나 그림이긴 한데 통수로 레드 그림 예상하면서 레드 적중.
이번에는 아, 복사 카드도 이제 슬슬 나올 것 같은데 금액 조절 좀 하면서 십팔 콩 레드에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. 아이씨, 블랙 나왔어. 안되겠다. 백 콩 우선은 하이 정배당으로 가볼까요? 이것까지 딱 먹으면 좋은데. 하이 적중. <laughs> 자, 오늘은 이십이 출 백삼십삼에서 마감하도록 할게요. 때로는 저처럼 강승 구간에서는 과감하게 올인 베팅이나 업치기 하셔도 더 많은 수익을 보실 수 있답니다. 자, 문의는 하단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면 저와 바로 연결돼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